남원시가 추진한 민간 투자 사업이 중단되면서 수백억 원대 채무가 발생할 우려가 높아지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남원시가 사백억대 민간 투자 사업으로 촉발된 손해배상 소송에서 패소해 파장이 예상되는데요. 김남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문을 연 남원 테마파크입니다. 민간업체 측이 사백억 원가량을 투입해 조성했지만 개장 일 년 만인 지난해 구월 적자 등을 이유로 운영이 중단됐습니다. 민간업체에 돈을 빌려준 금융대주단 측은 최근 남원시를 상대로 사백억 원대 자금 회수를 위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금융대주단 측은 남원시가 대출의 이자까지 백 퍼센트 보증을 서주겠다고 약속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일 심 판결에서 법원은 청구된 사백팔억 가운데 거의 전액을 남원시가 부담해야 한다고 판결했습니다. 이에 앞서 민간업체 측은 개장 초기 남원시의 감사와 행정소송 등으로 관광객 유치에 어려움을 겪었다며 적자 운영 원인 가운데 남원시의 책임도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실시협약에 따라서 저희는 준공도 다 했고 음. 모든 걸 다 마련한 상황에서 사실 이제 남원시가 해야 될 부분을 안 해서 지금 비정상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거죠.
최경식 시장 취임 이후 남원시는 원리금 부담을 떠안을 수 있는 협약 내용 변경과 자본금을 증액해야 한다는 입장을 민간업체에 전달했습니다. 남원시는 수익성을 제대로 분석하지 못한 민간 사업자의 책임이 크다는 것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십억으로 줄어든 겁니다. 그래서 이십억이 다 소진이 됐기 때문에 수익성 판단해서 남원테마파크가 사업을 중단한 겁니다.
수백억 원대 빚을 떠안는 독소 조항은 협약 무효라고 주장하며 시민 공청회까지 진행한 남원시. 일 심 판결문을 정식으로 받아본 뒤 항소 여부를 검토하겠다는 입장이지만 남원시 재정 피해가 우려되면서 사업을 추진했던 전임 시장과 현 시장 간의 책임 공방도 제기될 전망입니다. 헬로tv뉴스 김나호입니다.